오늘 본문은 창세기 3장 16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즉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손길로 만들어진 사람은 하나님의 손길이 있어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주신 자연 모든 만물을 잘 다스리고 경작하여 생육하고 번성하는 일을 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아담과 하와의 일이었습니다. 이 일들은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최초의 사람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은 에덴 동산에서는 아무 일도 안 하고 먹고 놀기만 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식물을 가꾸고 동물을 잘 키우며 하나님이 주신 모든 자연 만물을 잘 가꿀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선물로 주신 그 귀한 자연 만물을 잘 다스리고 경작하도록 사명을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가꾸는 것은 수고가 아니라 기쁨이고 하나님의 손길을 직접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죄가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들은 괴롭고 하기 싫은 일이 되고 사명이 아닌 그저 먹고 살기 위한 수단으로만 여겨지게 됩니다. 억지로 하게 되는 것은 사명과는 다르지요. 결국 억지로 하는 것은 땀을 흘리는 것이 힘들어지고 싫어지고 기쁨도 사랑도 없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단지 선악과만 먹었을 뿐인데 그게 그렇게 죄가 되는 것인가? 당연히 죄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기 때문이고 불순종은 곧 하나님을 거역하며 창조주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의 죄됨에도 하나님은 회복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에덴에서 쫓겨난 인간들을 다시 부르시는 것이었지요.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에는 치유와 회복이 있으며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누구나 에덴 동산으로 갈 수 있는 구원 열차의 티켓을 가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그때가 바로 죽어서 가는 에덴 동산이 아닌 지금 우리 삶에 임하시는 에덴 동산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에덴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에덴은 장소적인 의미보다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생명나무이신 예수님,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신 것이 아닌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그 거절함이 십자가에 계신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못 박는 죄된 행위입니다. 진짜 사랑은 거절되는 그 순간에 죽을 것 같은 아픔이 임하기 때문이지요. 이런 죄된 우리의 모습에도 하나님의 은총은 언제나 우리를 향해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1절 말씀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가죽옷은 짐승의 죽음을 통해 얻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주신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처럼 사랑의 확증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과 수치를 가려주는 가죽옷은 하나님의 사랑 자체였습니다. 에덴이 에덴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생명나무와 선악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변하지 않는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을 아담과 하와가 의심하지 않고 믿었다면 그들은 아마도 에덴 동산에 여전히 머물러 있었겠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는 죄를 지었고 죄의 삯은 사망임에도 하나님은 그 죄를 우리가 아닌 당신의 독생자에게 담당하게 하시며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이 사랑 외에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직도 내 체면에서 못 벗어나고 있으신지요? 아직도 내 자신의 자아를 내려놓지 못하고 계신지요? 아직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계신지요? 이제 에덴의 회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에덴 동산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변함없는 하나님 사랑을 깨달아 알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하여 오늘 하루가 에덴 동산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